자, 출동해볼까? 오랜만에 찾아온 롤 컨텐츠. 자고로 이 게임은 일반 게임입니다. 랭크 게임 아니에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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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찍어버렸다. <laughs> 아무도 몰라. 어차피 나만 알아. 2렙 때까지 살아야 돼. 아, 이거 망했다 이거. 근데 이런 것도 이겨야 진정한 파이크 유저가 아니겠어요? 이거 그랩보다는 그냥 E 찍을게요. E W 해가지고 기절시키는 방향으로 가보자 이거. 나이스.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잘리겠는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게 뭔 빵이야 이거. 근데 불치가 더블 킬 오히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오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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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끌려? 오, 개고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전데 이거. 뺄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어차피 공포 써도 내가, 아, 너무 아쉬운데. 오, 피해 주고.
심장 소리를 들어라. 잠깐 잠수하고 기다리지 마라.
에이, 의도치 않은 싸움이었어 이거. 하지만 죽였죠? 리신도 왔겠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아, 이럴 줄 알았지. 카이사 궁수 줄 알았어. 나 예상했어 이거. 아, 실패했다 이거. 잠깐만. 와우. 잠깐만. 예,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합 좋은데? 합기도 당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다음.
야, 이 단단해. 잠깐만. 개 단단한데? 잠깐만. 야, 너무 단단해. 잠깐만. 와, 와, 씨앗, 아, 무슨 가는 데마다 다 와드가 있냐? 괜찮아, 나 어차피 수호천사야 이거. 어그로 좀 끌어봤어. 오, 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끝내러 가자! 뭐야. 피했는데, 잠깐만. 리신형, 같이 해보자! 우리 역사를 써 내려가보자! 그건 불가능했고. 지고 왔지만, 이번 판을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아, 이거 풀 써야겠다, 이거. 오, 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반격을 못하겠네. 아, 이거 다 못 잡아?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칼리스타가 풀이 빠졌나? 안 빠졌는데 왜 왔어, 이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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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얘는 풀이 있을걸? 아, 이런. 파이크만의 잡기 술이란 게 있는데, 하다가 윗무비 딱 치다가 밑으로 와서 바로 귀환 눌러주면 애들이 위로 올라간 줄 알거든요. 그러면 이때 딱 그랩을 딱 해주면 됩니다. 예. 풀 빠졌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파이크는. 저도 유튜브에서 배운 거예요. 뭐야 얘 뭐해? 아 얘 뭐해 이거 참 당황스럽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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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못 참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켜버렸다. 얘부터 얘부터 얘부터.
집중하세요.
호잇!
라스리안 온리.
몰래 한번 가보지 뭐. 미안.
집중하세요.
아, 실패.
쇼를 한다 아주.
사티리히.
후! Bottom 삭제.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이럴 줄 알았다! 야, 돈 조금 준다. <laughs> 사일러스, 잠깐만. 100원 들어온 거 봤어? 좋았어. 이게 어그로 핑퐁. 와, 뭐냐? 너, 뭐야, 이거. <laughs> 올, 올. 야, 지렸다, 이거.
오! 와우, 지렸다 이거. 마지막. 야, 이거 왜 죽어? 야, 너무 억울한데? 야. 지렸다.